민지야, 박수 한번 쳐봐. 한 명만 치라고, 한 명만!
아, 아, 어, 어. 저는 세이피디님이 버리려다가 제가 가져간 순대입니다.
아니, 그냥 준 거거든요. 아니, 그리고 비닐 좀 치워봐요. 어, 조, 조금 더 아래로. 어, 어, 좋아요. 네, 순대입니다. 병원 갔더니 장염이라서 바나나랑 스프랑 외지 감자를 먹을 겁니다.
외지 감자요?
어.
외지? 어째서지?
아주 짜증나.
외지 감자는 왜 외지 감자지? 외지 감자가 외지 감자인 이유는 왜지? <laughs> 왜 그렇게 놀라?
내가 그거 제일 좋아하는 드립이었는데.
왜지?
<laughs> 왜지?
맨날 왜? 하면 왜지? 왜지 감자.
<laughs>
감자, 외지.
왜지?
왜지 감자?
음.
작가님 메뉴 소개 한번 해주세요.
저는 낙지 콩나물 비빔밥에 그거예요. 닭가슴살.
음.
음. 근데 네, 다이어트를 하는 건 좋은데 술을 왜 마시는 거예요?
음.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어. 얼마나 더 어쩔 수 없을래? 회사 열한 시에 퇴근했는데 헬스장 갔다 왔어요.
음? 어제 왜 그렇게 오래 계셨어요?
해야 될 게 있어서.
아, 죄송합니다.
왜? 없죠.
아니 그냥 해야 될 게 있다고.
마늘빵을 여기 넣으면 부드러워서 먹을 수 있지 않을까?
나 휴지 한 장만.
마늘빵을 드시지 말라고 한 이유가 단순히 딱딱해서만은 아닐 거예요.
그래, 안 먹을게, 안 먹을게.
아.
아, 쉣!
뭐하냐? <laughs> 야, 이거 내 자리인데. <laughs>
별반 차이 없을지도.
왜 그런 말씀을 하셨죠?
정말 그럴 거라 생각했어요.
서브웨이 감자는 처음 먹어봐요. 어, 야.
되게
나 왜 이렇게 부산스럽지?
그리고 왜 이렇게 정신없냐, 오늘?
여기 서울인데 왜 이렇게 부산스럽지? <laughs>
좀, 좀, 좀 조용히 그냥 밥 먹고 있으면 안 되는 거야?
힘들지 밥 먹는데.
응, 나도 힘들 것 같아, 니가.
어, 맛이 이상해.
<laughs>
<laughs>
아, 입가심하고 싶은데 귤 먹어야겠다.
귤 먹어봐요, 맛있어요. 엄마가 보내줬답니다.
제주도에 계셔?
아니, 대구에 계신데?
그래?
제주도 걸 사서 보내준 거지. 응.
아, 어머님, 앞으로도 세이피디님께 맛있는 거 많이 보내주셔서 많이 뺏어 먹겠습니다.
유익하진 않네.
이건 자르죠.
그러니까.
<laughs>
<laughs> 아, 귤을 저렇게 까는 스타일이구나.
네. 이렇게 하면 잠시만요.
널 가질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.
이렇게 하면 다시 있어.
뭐야?
사는 고백을 한 듯 안 하는 듯.
이거에 영양소가 많이 붙어있대.
왜 엄마랑 하는 말이 똑같아.
하얀 하얀 건가?
맞는 말이니까 똑같겠지.
효자손. 리액션이라도 해주시면 안 돼요? 뭐 그렇게 뭐 동물원에 되게 관심 없는 동물 보고 지나가듯이. 강릉 가서 횟집 갈 건데
아, 부러워, 이씨.
근데 그 해산물 먹으면 또 배탈 날까요?
네.
저 먹었어요.
한번 아 근데 배탈 안 나셨어요?
주말에. 호호 불어 먹으면 돼요.
<laughs> 어처구니?
일리가 있다. 왜냐면 나 도크도 연결이 안 됐었잖아.
<laughs> 예.
호호 부니까 됐잖아. 어!
장염 아프신 것도 의사쌤한테 호호 불어달라도 그러시지 그랬. <laughs> 어?
배꼽에다가?
아, 안 되나?
근데 장기에 해야 하니까 안 되지.
아.
배꼽에다가 하면 되지.
응. 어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파티 없을 것 같은데.
내가 이걸 안 버리고 갔나? 아, 이게
아이고, 죄송해요. 아, 잠깐 자리가 없어가지고.
아, 그랬어?
아유, 왜 자기 것처럼 얘기하세요?
아니, 여기 있길래 내가 안 두고 갔나 안 버리고 갔나 해서 정리하고 가려고 했지.
일단 가자마자 강릉시장 가서.
어, 맛있겠다. 오징어 순대를 꼭 드세요.
어 맞아요.
야, 근데 아란이 너 생각해보니까 너 연차 없었네.
오징어 순대.
어?
제가요?
어.
저 어떡해요? 어쩐지 오늘 출근하는데 까마귀가 졸라게 우는 거예요.
내년 거 땡겼을 수밖에 없겠는데?